24년 5월 2일 쥐띠. 웬일인지 주변에서 당신을 돕고자 찾아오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. 이럴 때일수록 겸손하고 신중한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 유리하게 진행될 것이다. 작은 물이 모여 큰 물이 되니 오늘의 변화가 여러 사람에게 알려져 큰 인망도 얻게 될 것이다. 48년생. 당신에게 주어진 오늘 행운의 수는 짝수이다. 짝수 중심으로 복권이라도 한번 사보는 것도. 60년생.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. 지금 힘들지만 이러한 위기를 넘기면 자유롭다. 72년생. 배우자가 당신을 번거롭게 할 수 있다. 하나 이러한 것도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이다. 84년생. 모든 일에서 뒤로 물러서지 말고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앞에서 끌고 나가라. 96년생. 길흉화복이 모두 사람에게 달려있으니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도록 힘쓰라.